창가에 카랑코에 이다겸. 겨울을 억지로 보낸 카랑코에가 모진 목숨을 유지하느라 지난 여름 진딧물의 습격에도 새 순을 내어주고 밑둥이 비실한 채 생명을 유지했다. 생명력 길고 모진 것들이 좋아진 나는 1,500원이면 싱싱하고 꽃이 활짝 핀 새 화분을 사면 창가가 환할 텐데 이리저리 다 뜯기고 겨우내 질기게 생명을 놓지 않고 그냥 따박따박 물만 주었을 뿐 꽃을 피웠다. 귀하고 귀한 보잘것없는 꽃잎 몇 장이 내겐 더욱더 소중해 오래 많이 보려고 지지대를 세워 내 쪽으로 얼굴을 돌려놓았다. 몇 시간 지나서 보려고 하면 돌아앉아 있고 내 쪽으로 돌려놓고 조금 있다가 보면 또 얼굴이 창 쪽으로 돌아가 앉아 있다. 어쩌란 말인가. 내겐 너무나 완벽한 귀하고 귀한 보잘것없는 꽃잎 몇 장도 저를 위해 종일 웃어주고 끊임없이 바라보고 넘치도록 사랑과 힘을 실어주는 햇빛이 더 좋았던 것을. 돌아앉은 뒤태가 말한다. 그런다고 네 인생은 빵점이 아니야. 살다 보면 너도 그 무언가로 남을 치유하고 있을 거야. 어느 트롯 가수 말에 펑펑 울다 눈이 퉁퉁 부어서 돌아앉은 뒤태를 물끄러미 바라본다.